발바닥 박수치기 한번 가시죠.
자, 여기.
이거 뭐 하는 짓이야?
네, 다, 여, 일곱.
러브젠가 했던 거 기억나세요?
네.
예.
두 번째로 카드 게임을 준비를 했어요.
응, 응 할래 말래네요. 나 할래.
<laughs> 뭔지 알고.
아, 몰라, 그냥 일단 할게.
취향 맞추기 게임이에요.
오케이.
오, 오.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오케이.
다 끝나고 나면 바꿔서 똑같이 진행을 하는 거예요.
오케이.
네.
오씨, 어렵게 뭐 있어 이씨. 자, 저부터 갈게요. 그러면 내가 바라는 애인의 말수는 많은 것 vs 적은 것.
네.
하나, 둘, 셋.
적은 거.
적은 것.
왜? 이유가 말해줘.
지가 말이 많으니까요. 네.
오.
네.
연애할 때 선의의 거짓말 해도 돼, 안 돼? 하나, 둘, 셋. 해도 돼.
해도 돼.
왜냐면 많이 하시니까.
이성끼리 친구가 가능 vs 불가능. 하나, 둘, 셋. 가능.
가능.
서로가 있기 때문에. 고민이 있을 때 바라는 것. 공감 vs 해결. 하나, 둘, 셋. 공감.
공감.
자, 이거 강재희는 해결했다에 제 손모가지를 걸게요.
오! 둘, 셋.
해결.
공감. 여자들은 공감해주는 걸 좋아하지 않아요?
저 해결했으면 좋겠어요. 발바닥 박수치기 한번 가시죠.
자, 여기.
이거 뭐 하는 짓이야?
네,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때 사랑한다고 해줘. 저는 그냥 사랑.
둘, 셋.
사랑 전.
오.
내 팬티에 네 손, 네 팬티에 내 손. 본인 팬티에 남의 손을.
정답.
저는 또 반대거든요. 아다리가 좀 많네요 또.
뭐가 아다리가 맞아요!
사랑 장난감 써보자 vs 싫어. 하나, 둘, 셋. 써보자.
제 입모양 보고 따라하는 거 아니죠?
아니.
계속 입을 봐요. 다른 사람이죠?
네가 달밤에 치조 존나 갖고 싶어 했잖아 이씨.
<laughs> 아, 이.
10억에 평생 사랑을 못 나눈다면 돈 받기 vs 안 받기. 안 받기.
돈 받기.
돈을 받을 거야?
네. 10억이면 뭐 달밤이 체조로 가능하죠.
강재희 장담할게요. 안 받기. 10억 준다 오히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안 받기! 10억 내야 된다 그래도 내죠.
네. 돈 많이 벌게요.
애인이 끼는 방귀는 향기 난다 대 냄새 난다.
하나, 둘, 셋.
냄새 난다.
냄새 난다.
냄새 나지.
뭐예요 이거? 질문이 왜 이래요?
향기가 왜 나?
냄새 난다.
냄새 난다.
뭐야 이씨.
<laughs>
애인 앞에서 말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하죠.
전해요.
똥 냄새 난다 그래야지. 키스마크 좋아 vs 싫어. 하나, 둘, 셋. 싫어.
좋아.
세개 쌓였네요.
따라라라. 엥? 혹시 이거 해도 돼요? 자기 몸에 키스마크 만들기.
아!
<laughs> 이 머리 뻗친 거 진짜 못났다.
많이 맞췄어. 거의 다 맞췄어.
거의 이 정도면 39개 중에 28개. 3분의 2는 맞췄네요.
11개요.
11개? 오케이, 11개 못 맞추고 나머지 다 맞췄네요. 자, 반대로 돌아갑시다.
이상형을 만난다면 번호를 물어본다, 지나간다.
하나, 둘, 셋.
지나간다.
지나간다. 지나간다. 브라질리언 왁싱 해보자, 싫어.
하나, 둘, 셋.
싫어.
하나, 둘, 셋.
싫어.
이성끼리 친구가 가능 불가능. 하나, 둘, 셋, 불가능.
아, 불가능. 안 돼.
그럼 안 되죠.
10억에 평생 못한다면 돈 받기, 안 받기.
하나, 둘, 셋.
안 받기.
돈 주기.
돈 주기.
10억 내가 주기.
키스마크. 좋아, 싫어.
하나, 둘, 셋.
싫어.
싫어. 호호, 나 잘한다.
오.
연애할 때 싸움은 필요하다, 필요 없다.
둘, 셋.
필요 없다.
오, 틀렸네요.
아, 저는 없어도 된다고 생각해요.
네,
저는 애교 부리기 10초로 하겠습니다.
아.
참고로 저 애교에 굉장히 야박한 사람이거든요. 진짜 아무렇지도 않을 것 같아요.
되나요? 네.
마.
뭐야? 3.18초.
기념일에 못 만나도 괜찮다, 안 괜찮다.
하나, 둘, 셋.
괜찮다.
괜찮다. 싸우고 나면 바로 풀기, 시간 갖기.
하나, 둘, 셋.
시간 갖기.
시간 갖기. 내가 바라는 애인의 말수는 많은 거, 적은 것.
하나, 둘, 셋.
많은 거.
많은 거.
쫑알쫑알 대가 귀엽잖아.
사랑할 때 비속어, 바른말.
하나, 둘, 셋.
쌍욕.
비속어. <laughs> 그런 거 좋죠.
아, 쌍욕이요? 응.
내가 한 개 더 맞췄어요, 그러면.
오.
와, 의외의 반전입니다, 여러분.
와.
제가 1위예요? 오.
너무 잘하는데?
그쵸. 저 진짜 잘하죠.
나 잘만 알아. 우리 엄마도 나 잘 알아.
우리 취향도 잘 맞아요.
카드게임 자체가 솔직하게 말할 수 있게 단답으로 있어가지고.
연인 또는 썸 타는 사이에서 게임을 하면 어떨 것 같아요?
네.
오, 근데 이건 너무 세요.
러브젠가보다 수위가 센가요?
응.
근데 나는 이 센 질문보다 연애할 때 싸움은 필요하다 필요 없다 이런 게 난 더 재밌었던 것 같아.
중간중간.
술 먹고 하면 더 재밌을 것 같은데?
맞아. 수 있는?
분위기가 싹 나오지 않을까? 약간?
아.